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은 연비 좋은 차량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원 플러스 원으로 어, 구형 모델과 신형 모델 같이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 차량은 리터당 연비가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한 차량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이 미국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항상 미국에서 세단 판매량 하면은 일 순위인데요. 자, 오늘 보시는 차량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가 특별히 두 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정말 괜찮은 차량 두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도 너무 <laughs> 조용하죠? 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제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요, 흰 색깔의 어, 구 세대 모델을 준비를 해봤고요. 실버 은색깔로 해가지고 십 세대 모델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격부터 오픈하고 말씀드릴까요? 천육백사십만 원, 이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천만 원대와 이천만 원대로 비교해 보시면서 어, 가성비 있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제 왼쪽 차량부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요, 전면부 상태 너무 깔끔한데요. 오늘 보시는 차량 두 대 다, 어, 내구성이 정말 좋기로 유명한 도요타 브랜드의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실제로 이 차량이 미국에서 판매 순위 항상 일 등이에요. 세단 부분 항상 일 등이라는 거. 근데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연비가 좋고요. 내구성이 정말 좋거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 세대 모델 중에서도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에요. 제가 한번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은, 와, 같은 구 세대인데도요, 구형 모델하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이렇게나 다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앞에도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 세대와 구 세대의 페이스리프트 전과 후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은요, 팀장님, 이거 지금 보시면은 실내가 가죽 시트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가죽 시트는 당연하지 않아요? 근데 페이스리프트 전에는요, 이게 직물 시트로 들어가요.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 아무리 어? 판매량 일 위라고 하지만 진짜 그 가운데 직물 시트 들어가면은 아시죠? 그 오염되기 되게 십상이고, 근데 음료수나 물 흘리면은 그 잘 스며들잖아요. 그 재질. 아, 그 쾌쾌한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가죽 시트가 들어간 지도 얼마 안 돼요. 이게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가 십오 년형부터 들어가거든요.
야, 어떻게 이천십오 년까지 직물 시트를 쓴 거야, 정말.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가 정말 잘 팔렸다? 그만큼 엔진 미션이라던가 내구성은 정말 인정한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오늘 보시는 차량 너무 깔끔한 차량 XLE 최고 사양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칠 년 사월에 출고한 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어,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사십만 원이요. 저 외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판 상태도 정말 깔끔하고요. 오늘 보시는 차량의 내 타이어 네 개가 전부 다 트레드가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레드가 정말 많이 남아있다. 와, 심지어 이거 미쉐린 타이어예요. 네, 어, 정말 좋은 타이어가 <laughs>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뒤쪽도 역시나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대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조금 궁금하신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역시나 네, 깔끔한 외판 상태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엑스엘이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는데요. 제가 실내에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흰색 차량은 실제로 지금 광택 나오자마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좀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실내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가죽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자, 천만 원대로 내구성 좋은 하이브리드 원한다 하면은 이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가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요. 차량 하나씩 보여드리면 핸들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은요, 이렇게 조그만한 디스플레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캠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이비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성능이 정말 좋거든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면부에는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자, 키도, 어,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수납 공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의, 어, 캠리 구 세대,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도 깨끗하다, 어, 깨끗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여드렸는데요. 천만 원 가격대에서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구 세대 모델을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십 세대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발음 잘해야 돼. <laughs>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십 세대, 네, 십 세대 모델의, 어, 캠리 하이브리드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제 왼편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세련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보시면은 조금 더 세련된 그릴 모양 보실 수가 있는데 조금 더, 어, 열, 넓게 퍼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급스럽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 어, 전면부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역시나 깔끔한 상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시는 차량 무사고 기준에서 여러분들께서 내구성 좋고 연비 좋은 차, 어, 보실 때 캠리 하이브리드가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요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만 원 선에서 보실 때 지금 십 세대 모델, 지금 전면부 디자인 정말 깨끗한데요. 지금 네, 요것도 역시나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옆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옆면부도 역시나 네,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문콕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보시는 차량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역시나 타이어 트레드 상태, 이 차량도 어, 트레드 정말 깊죠. 네, 이 차량도 역시나 타이어 상태 너무 좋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요거는 살짝 크롬 몰딩이 좀 들어갑니다. 네, 기존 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보다 크롬 몰딩이 조금 들어간다라는 차이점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안전 옵션 사양으로 어댑티브 기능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요. 아까 구 세대 페이스리프트와 다른 점이 있다라면은 어, 그 앞에 전면부 디자인, 어, 풀 체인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옵션 사양들도 정말 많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도 역시나 깔끔하다. 이 차량도 역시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다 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또 주행거리가 정말 짧아요. 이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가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십팔 년 십일월 XLE 둘 다 지금 최고 사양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가격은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뒤쪽도 역시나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제가 평소와 다르게 조금 빠르게, 어, 소개해드리고 있죠. 어, 예, 차량을 두 대를 소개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궁금하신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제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이 차량도 실내 클리닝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앞서서 보여드린 것과는 조금 다른 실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큼지막해진 디스플레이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터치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는 adaptive 기능이 있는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보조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옵션이 어, 요거까지도 들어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기어 노브 쪽 살펴보시면은 조금 더 물리적인 버튼들이 더 보이고 열선 시트 옵션 사양들도 보입니다. 키도 역시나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전면부 보시면은 제이비엘 프리미엄 스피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천장 보시면은 역시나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 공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역시나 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어, 바닥 쪽 보시면은 코일 매트도 깔려 있죠. 기존 고객님께서 깔아가지고 어, 깨끗하게 차량을 이용했다라는 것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연비 좋고 내구성 좋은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자, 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십 세대 모델을 같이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천육백사십만 원, 이천칠백팔십만 원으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 중고차 정과장은요, 여러분들께 좋은 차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엔진미션 누유 없는 차, 그리고 소모품 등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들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중고차 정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셔야지 제가 좋은 차 소개해드리더라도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뭐 외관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그렇죠. 외관 차이는 그렇게 크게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실내 차이가 조금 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기능이 들어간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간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근데 이제 두 차량 모두 다 리터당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라는 거, 이 연비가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근데 아시죠? 렉서스도 저희가 십육 점 칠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연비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잖아요. 이 두 차량도 역시나 연비가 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까 시동을 킨 상태로 이렇게 주행을 해봤잖아요. 그랬는데도 너무 부드럽지 않나요?
엄청 조용하고 부드러워.
네, 맞아요. 조용하고 부드러운 게 정말 장점인 하이브리드 차량. 이게 또 내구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 그래서 문의가 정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두 차량 같은 경우는요, 어, 고장이 잘 안 나서 어, 에이에스 센터 가면은 그 정비사들이 손가락 빨고 있대요. 내 차, 우리 차들 언제 들어오나 이렇게 말이 돌 정도로 두 차량은 정말 내구성이 좋은데, 어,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